담독소가 내시경이나 현대 의학기기에서 관찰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. 대신에 이 담독소가 위장이라든지 소장, 대장 부위의 근육층에 쌓여서 돌처럼 굳어져 있기 때문에 저처럼 숙련된 한의사의 복진, 복부 진찰을 통해서 담적증후군 유무를 진찰할 수 있습니다. 환자의 복부 부위를 이렇게 복진할 때 이 또는 소장, 대장의 외벽 표면에 이렇게 복부를 진찰하면서 담적이 있는지 유무를 알 수 있는데요. 이렇게 담적이 있는 경우 복부로 촉진해 보면 굳어진 띠나 덩어리가 촉진되면서 이렇게 지그시 눌러보면 압통이 있는 것을 통해서 환자의 담적의 유무와 정도를 확인합니다. EAV라는 경락기능 검사기를 이용해서도 어느 정도는 알 수 있는데요. 이 검사기기는 손과 발의 경혈 부위에 전기적 신호를 보내서 오장육부의 기능의 강약, 오장육부로 또는 전신으로 담독소가 퍼져 있는 그 정도를 파악하는 검사입니다. 특히 담적증후군 환자인 경우 위나 주로 소장이나 대장 부위에 담독소가 퍼져 있어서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 것을 점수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 검사기기는 급여 항목으로 이 검사를 받을 때 본인 부담금의 혜택을 나라에 받을 수 있는 검사 방법입니다.